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반려동물 보유세 찬성 오십사 퍼센트, 또 국민끼리 싸우게 만드냐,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이 매경 이코노미에서 강아지 키우려면 세금 내라, 반려동물 보유세에 찬성 오십사 퍼센트, 반대가 이십팔 퍼센트다. 에, 이렇게, 에, 얘기가, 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에, 반려동물 보유세에 찬성이 오십사 퍼센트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오십사 퍼센트가 찬성을 했고 이십팔 퍼센트가, 어, 반대를 했다, 십칠 퍼센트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이게 이제 우리나라가 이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굉장히 지금 심각해요. 그 오죽하면 사람들이 에, 비혼 비출산, 그러니까 에, 혼자 사는 게 굉장히 외롭고 집에 가면은 혼자 그 고독과 싸워야 되는 아픔이 있기 때문에 에, 또 반려동물을 키우게 되고, 또 뭐 다른 사람들은 뭐 반려동물이 좋아서 어, 키울 수도 있겠죠. 그래서 반려동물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반려동물. 예, 그래서 함께 살아가는 반려자처럼 그렇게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는데, 이 저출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우리 국민들의 이 고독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또 우리 국민들이 어떻게 하면은 행복하게 살 수 있게 해야 하는가, 이런 걸 고민해야 되는데, 반려동물 보유세다. 그러면은 앞으로 애기 나면은 애기 보유세, 예, 엄마 있으면 엄마 보유세, 아빠 있으면 아빠 보유세, 예? 또 뭐 저, 응? 자녀 있으면 자, 자녀 보유세, 뭐 이렇게 매길 겁니까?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정부가 반려동물 보유세, 에, 대국민 설문을 진행하다가 하루 만에 취소하는 일이 발생됐는데, 에, 이게 이제 농림축산식품부가, 에, 전개를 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계속 이제 찔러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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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사 퍼센트가 찬성한다. 에, 어떻게든지 세금을 거둘 생각. 뭐 자동차 보유세도 지금 내잖아요. 자동차 보유세인 자동차세도 내고, 재산 보유세, 그 재산세도 계속 내고 있지 않습니까? 뭐 앞으로 뭐 이제 컴퓨터 보유세, 에, 또 휴대폰 보유세, 에, 또 무슨 보유세 낼까요? 계속 보유세 만들어낼 겁니까?
예, 그게 아니라 우리 국민들에게 일단은 정당보조금 폐지하고 선거보조금 폐지하고 일조 원대 특활비를 폐지하고 선거보조금을 폐지해야 합니다. 그런 거 불필요한 거 폐지할 생각 먼저 하세요. 그리고 불필요한 기관들 자꾸 만들어서 공수처니 어, 뭐 중대범죄수사청이니 마약청이니 이민청이니 불필요한 기관들, 일단은 필요한 이민청은 앞으로 필요하다고 저는 보는데, 그런데 부정부패 먼저 뿌리 뽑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계속 공무원만 늘리면은 대한민국에 완전히 이거는 부정한 나라밖에 안 돼요. 그리고 한은 총재, 예, 저런 사람은 반드시 저는 이가 이런 사람이 서민에 대한 정신이 있는가라는 것을 검증해야 된다. 정치인들은 서민에 대한 고통을 알아야 됩니다. 계속 금리를 지금 올리고 있죠. 물론 한은 총재가 혼자 하는 게 아니겠죠. 다 정부랑 같이 손을 잡고 할 텐데 이거는 서민들을 죽이는 정책이다. 지금 일본이나 에, 중국은 에, 저금리를 계속 유지하죠. 이거는 공급 충격이지 금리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의 눈을 속이고 마치 이것이 에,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린다. 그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면은 돈 있는 사람만 사 먹게 되는 거예요. 돈 없는 사람은 굶어야 되는 것입니다. 미국이 에, 금리를 계속 올려가지고 해외 에, 자원들을 이 자원 전쟁에서 자원들을 싸게 사들이려고 사 차 산업혁명을 자기들이 주도하려고 꼼수를 쓰고 있는 거예요. 미국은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라는 홍익 정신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자국 이기주의로만 빠지고 자기들이 기축통화 지위를 이용해서 욕심과 이기심을 부리면은 전 세계가 뭉쳐가지고 기축통화는 이제 앞으로 유엔에서 정하는 어, 어, 카인즈가, 케인즈가 얘기했던 것처럼 에, 방코르처럼 국제기구가 정하는, 그래서 국제 간 거래는 국제 에, 공인 통화를 가지고 해야 한다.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으면은 이거는 한 나라의 폭주가 결국에는 가난한 나라들은 지금 국가 부도가 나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축소판이 지금 한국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결국에는 가난한 자들은 다 무너지게 되고 자살하고 이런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정치인들은 정책을 펼 때 돈 없고 힘없는 자들이 고통받는 것을 생각해야 되는데 당연한 것처럼 저 대가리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게 돈 없고 힘없는 자들이 고통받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생각하는 그러한 정치인들은 반드시 국민들이 소환해서 탄핵하고 처벌해야 된다. 저는 함부로 정치를 못하게끔, 함부로 정부에 관여하지 못하게끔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반려동물 보유세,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진짜 앞으로는 컴퓨터 보유세, 핸드폰 보유세, 뭐 안경 보유세 다 만드세요. 예, 그리고 예, 뭐 엄마 보유세, 아빠 보유세, 아들 보유세, 딸 보유세, 어? 또 저, 어, 입양하면은 입양아 보유세 이런 거 만들어 가지고 한번 국민들을 계속 갈라치게 해보십시오.